이번 정류장은 인천대 정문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인천대학교 자연과학대학입니다.
여보세요? 어, 엄마. 어, 내 인천 도착했다. 어, 엄마. 아, 내 성공해서 돌아갈게. 어, 나 사랑한디. 어.
이번 정류장은
오. 아씨, 큰일이다.
이 규현아, 너 지각 뻔했어.
출석 불렀냐?
어, 바, 네 이름 방금 불렀어.
아, 진짜?
가지고 좀 아, 진짜.
어? 비행기. 규현아, 밥 먹으러 갈래?
아, 나 과제 해야 되는데.
어, 나 먼저 갈게.
어. 하, 벌써 밤이네. 이래갖고 집에 가겠나?
규현아, 규현아, 규현아. 아, 왜 그렇게 과제만 해?
아, 나 성공해야 된다, 진짜.
야, 여기 들어온 것만 해도 성공이야.
그게 뭔 소리야?
몰라? 아, 내가 하나부터 가르쳐줄게.
너가 뭐 할지 잘 모르겠으면 시각, 영상, 제품 일단 배워보고 하고 싶은 걸 해도 돼. 그리고 우리 학교가 국립인 건 알지? 그래서 나라에서 돈을 지원해줘. 또한 세계 삼 대 디자인 공모전인 이프, 레드닷, 스파크에서 수상을 해서 우리과 선배님들의 실력을 입증받았어. 취업은 물론이고 창업하면 인천 디자인센터에서 창업보조금 및 스튜디오를 대여해줘. 그리고 교환학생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. 스페인, 미국, 멕시코 어디든 말해. 어때? 이래도 걱정돼? 인천대학교 디자인학부.
엄마, 내 집으로 내려갈 수 있겠다.